잠. 나이가 들면 수면 관련 호르몬 분비가 줄고 수면 주기가 짧아져 자주 깨고 얕은 잠을 자게 됩니다. 또한 여러가지 만성질환과 심리적 스트레스, 여러가지 약물 부작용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불면증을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잠의 기능은 일. 새로운 조직의 재생과 회복, 이. 면역 기능을 높인다. 삼. 대사를 활성화시키고 사. 체온 조절, 오. 중요한 뇌의 청소 기능을 해서 기억력, 집중력, 판단력을 지켜줍니다. 그래서 매일 건강한 잠을 자기 위한 방법과 잠이 부족하면 나타나는 문제를 알려드릴게요. 양을 두 번 두드려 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일. 나이 드실수록 조금 더 엄격한 생활수칙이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규칙적인 생활 습관입니다. 취침 시간과 기상 시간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이. 카페인이나 술같이 수면을 방해하는 물질은 금기입니다. 삼. 스마트폰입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 오랫동안 보시고 야간에도 잘 때 스마트폰 끼고 주무시는 분이 많습니다. 또 중간에 잠이 안 온다고 핸드폰을 켜는 것, 이런 모든 과도한 빛이 수면 사이클을 조각조각 냅니다. 내가 자려고 하는 두 시간 전에는 핸드폰은 내려놓습니다. 사. 마지막으로 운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셔야 합니다. 나이 들수록 근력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 잠의 사이클 간의 고리를 약화하는 가장 큰 요인이 근력 감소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일. 새로운 조직의 생성과 회복이 안 됩니다. 이. 면역력 저하에 따른 질병, 감기, 대상포진 등에 쉽게 노출됩니다. 삼. 체온 조절이 안 돼서 감기에 잘 걸립니다. 사. 대사장애로 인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오. 뇌기능 저하로 집중력, 기억력, 판단력이 떨어집니다. 그럼 침대에 눕자마자 잠들기 위해 실천할 하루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일. 어젯밤에 내가 몇 시에 잤던 내가 정해둔 시간에 벌떡 일어납니다. 일어나서 삼십 분 정도 산책이나 야외에서 가벼운 운동을 합니다. 아침 햇볕을 충분히 받아야 그날 밤에 멜라토닌 분비가 잘 됩니다. 이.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 제한하세요. 눈만 감고 누워있는 것도 삼가합니다. 삼. 정오가 지나면 커피나 녹차 등이 카페인 섭취를 피하세요. 사. 해가 떨어지면 온 집안에 불을 끕니다. 은은한 스탠드만 켜두세요. 오. 식사도 끝났고 모든 활동이 끝났다면 조용하고 아늑한 나만의 공간에서 스탠드만 켜놓고 내 자신을 이완시킬 수 있는 음악을 듣거나 명상을 하거나 책을 읽거나 스트레칭을 합니다. 단, 과도한 빛이 나오는 스마트폰, 티비는 제외합니다. 육. 이제 정해둔 시간에 잠자리에 들어갑니다. 나를 위한 깨끗하고 조용한 침실에서 모든 불빛은 차단하고 온몸을 이완시키고 천천히 심호흡하세요. 차근차근 실천하면서 편안한 잠을 이루시길 바랍니다.